그래프 이용할 필요도 없고. 자, 여기서는 1이 아닌 양수 A, B인데요. 약속했어요. Fx를 AX승으로, gx를 b의 x승으로. 그럼 여기서 역함수인데 f inverse x는 뭘까요? 윤서야, f inverse x는 뭘까요? Ax의 역함수 뭐죠? Ax의 역함수는 어떻게 구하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지금 너무 졸려요. 어떻게 하면 좋아? 로그 AX입니다. 지수함수의 역함수는 로그 함수예요. 밑은 똑같고요. 자, 준아, G의 역함수는 얼마일까요? 로그 BX가 되겠습니다. 네, 끝장났네요. 여기다 수를 대입하시는 거죠. 1번에서 0과 1 사이에 있는 A, B 두 개를 고르래요. 그럼 나 같은 경우는 A를 4분의 1로 고르는 거죠. B를 2분의 1로 고릅니다. 그 다음에 대입을 하시는 거죠. 그럼 A가 4분의 1이라는 얘기는 4분의 1의 X승이라는 얘기예요. Fx가 4분의 1의 X승이라는 얘기고 써보는 거죠, 뭐. 그리고 그러면은 이제 B가 2분의 1이라는 것은 얘가 2분의 1, 밑이 2분의 1이라는 얘기니까 GX는 2분의 1의 X승이다. 이렇게 놓고 보는 겁니다. 그럴 때 F랑 G 중에서 F가 더 작냐 물어봤어. 자, 준아, 여기다 F 집어넣으면 얼마죠? 16이고요. 그럼 G-는요? 4인가요? 따라서 누가 더 커요? F- 더 크죠? 어때? 맞아 틀려? 틀렸습니다. 자, 니은 갈게요. 니은은 A랑 B가 1보다는 크대요. 그러니까 2, 4 잡으면 되죠. 2, 4. 밑을 통일할 수 있는. 그래서 A를 2 잡고 B를 4 잡자. 그래야 비교가 편해요. 그럼 2하고 4 잡잖아? 그럼 또 써. 헷갈리니까. A가 2면은 fx는 2의 x승이고 gx는 4의 x승이지 않냐 라고 쓰고 비교합니다. F2랑 G2 한 판 붙어보래. 그러면 수진아, F2는 얼마죠?
8,
4고요. G2는요?
16.
네, 그러니까 얘가 더 훨씬 커요. 맞아 틀려?
맞아요.
요거 맞는 겁니다. 자, 디귿. A가 또 1과 1보다 크대요. 이거네. 그럼 이 디귿을 요거로 또 같이 계산해 보시면 되는 거고요. 디귿을 보면은 이런 케이스야. 그럼 역함수 구해놨잖아요. 거기다 또 대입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f inverse 2라는 것은 여기다 2를 집어넣는 건데 a가 2잖아요. 한번 또 써줍니다. 여기다가 f inverse A가 A랑 B를 이렇게 고정했을 때 말이야. 여기다 2 넣고 4 넣고 한번 써줄 거거든요. 기록해야 돼. 안 그러면 너무 헷갈릴 것 같아. 그래서 fx는 로그 2의 x고요. 그러면 g의 inverse x는 b가 4일 때는 로그 4의 x예요. 근데 거기서 2를 두 개 넣어서 비교하라는 거야. 그러면 찬아, f inverse 2는 얼마죠? 여기다 2를 넣으면 되는데요. 1이고요. 집중해라. G inverse 2는 얼마죠? 2분의 1입니다. 따라서 얘가 더 크거든요. 쟤 틀렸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니은밖에 없다. 1번이야. 이렇게 수를 대입하는 게 어떨까 싶네요.